2025년 7월 4일 새벽 경기도 중서부 DMZ를 따라 한 남성이 북쪽에서 남쪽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는 북한 주민으로 확인됐고 남한 군 당국이 직접 연행해 조사 중입니다. 문제는 그가 어떻게 DMZ를 뚫고 남쪽까지 도달했느냐는 겁니다. 우리 군도 처음엔 상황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우리 측 감시 장비에 포착된 것은 월남 이후 이미 군사분계선을 넘은 다음이었습니다. 철조망, 지뢰지대, 감시카메라. 그 모든 방어선은 왜 작동하지 못했을까요? 군 당국은 특이 동향은 없었으며 진입 직후 바로 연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점은 새벽 3시 전후 한참 경계가 느슨한 시간대였습니다. 게다가 그는 군복도 입지 않았고 무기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나이, 신원, 소속 부대조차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북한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떠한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 탈북자인지 아니면 지령을 가진 첩보 요원인지 혹은 남측과 접촉을 시도한 인물인지 아직은 아무것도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월남을 넘어 남북 간의 군사경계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만약 이 남성이 도발 목적의 인물이었다면 우리는 사전에 막을 수 있었을까요? 현재 군은 상황을 엄중히 인식하고 있으며 경계태세를 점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DMZ를 뚫은 남자, 그는 누구이며 왜 넘어온 걸까요? 그리고 다음엔 또 누가 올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이슈 3분 안에 핵심만 뉴스캐치였습니다.